안녕하세요, 염모C입니다. 오늘 만나볼 제품은 요즘 정말 핫한 제품인 DJI사의 오즈모 포켓입니다. 저도 영상 찍는 걸 좋아하다 보니 여행이나 지인들의 행사 땐 짐벌을 써오기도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 짐벌을 쓰면 영상 퀄리티는 확실히 좋은데 휴대폰을 달고 쓰는 거라 무겁기도 하고 외장 마이크라도 달면 부피가 커지기도 해서 일상생활의 Vlog용으로는 주위 시선도 좀 의식되고 여러모로 불편했던 게 사실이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출시한 오즈모 포켓이라는 제품은 정말 작은데 짐벌과 카메라가 일체형으로 나와서 일상생활 속에서 Vlog를 찍기도 정말 좋을 것 같아 발표를 보자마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대체 어떤 제품이길래 많은 분들이 열광을 하고 있는지 저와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개봉을 한 모습입니다. 실제가 정말 작다는 느낌이 듭니다. 영상으로 봤을 때보다 더 작다는 느낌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1인치 액정 아래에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 레코딩 버튼이랑 function 선택 버튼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되게 직관적으로 되어 있고, 모든 기능은 웬만해서는 요 1인치 액정과 이제 이쪽 아래쪽에 젠더가 있어서 이 젠더에 휴대폰만 연결하면 휴대폰상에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작동에 대해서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냥 매뉴얼만 한번 정독을 하시면 그 다음부터 사용하시는 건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위쪽에 있는 가장 핵심인 요 카메라는 자사의 같은 드론인 매빅 프로 2 줌에 들어간 카메라라고 하는데, 제가 아직 드론은 써보지 못해서 어떤 정도의 성능을 보여줄지는 좀 궁금하긴 합니다. 한번 실제로 써보면서 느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어떤 제품인지 제가 어플을 연결을 해서 활성화를 시킨 다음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플 깔고 올게요.
네, 어플을 받는 동안 제가 깜빡한 게 있어서 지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케이스를 소개시켜드리는 깜빡했어요. 지금 제품 안에 이렇게 전용 케이스가 들어있는데, 타사의 제품들을 보면 이렇게 전용 케이스가 별매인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오즈모 포켓은 전용 케이스를 이렇게 넣어줘요. 되게 깔끔하게 제품이 딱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여셔서 보시면 이렇게 뭐 실리카겔 들어있고요. 요건 전용 케이스에 달 수 있는 스트랩, 네, 요거는 USB-C 타입 충전을 위한 USB-C 타입 케이블이 들어있고, 요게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핸드폰과의 연결을 위한, 요게 이제 라이트닝, 아이폰을 연결하기 위한 라이트닝 젠더, 요게 USB-C 타입 젠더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매뉴얼이 들어있는데요. 매뉴얼은 제가 추후에 좀 더 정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고 저기도 구멍이 뚫려 있는데, 케이스를 넣은 상태에서도 충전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배려를 해서 구멍을 뚫어 놓은 것이라고 합니다. 참 여러모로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지금 어플을 받고 있는 중이니까 받고 나면 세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제가 200기가를 먼저 샀는데, 우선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활성화가 성공했습니다. 지금 활성화 성공이라는 메시지 보이시죠? 이렇게 종료. 네, 지금 펌웨어가 새로 올라와서 펌웨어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는 이번에 오디오 성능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준다고 하는데, 그래서 바로 연결하자마자 펌웨어 업데이트가 떠서 지금 펌웨어 업데이트 중입니다.
폰에 연결해서 활성화도 마쳤고 펌웨어도 최신으로 업데이트를 마쳤습니다. 이어서 바로 테스트 영상도 보여드리면 좋은데 새벽이라 방 안에선 좀 찍을 게 별로 없어서 아침 출근길을 짧게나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출근길 영상은 이 영상 바로 다음에 붙여서 보여드릴 거고요. 개봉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용기에선 제가 사용 중인 스마트폰 짐벌인 스무스4, 그리고 짐벌 없는 생폰으로 찍은 아이폰 XS 맥스의 영상, 그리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오즈모 포켓까지 세 대를 비교하는 영상을 올리면서 전체적으로 이 오즈모 포켓의 매력이 무엇인지 보다 더 심도 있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상 염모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